인천 아시안게임 하이라이트, 오늘은 동메달을 따고 우리에게 건넨 미안하다라는 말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미안하다, 남에게 대하여 마음이 편치 못하고 부끄럽다라는 의미죠. 이런 마음일 박태환 선수에게 우리 또한 미안한 마음입니다. 이 박태환 선수의 자랑스러운 세 번째 동메달을 추가한 우리 선수들은 종합순위 이 위를 지키면서 대회 사 일째를 마감했는데요. 챔피언의 품격을 느낄 수 있었던 수영 남자 자유형 사백 미터 경기와 또 챔피언의 자격을 증명한 펜싱 남녀 단체전까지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아시안게임 서른여섯 종목 중에서 특별하지 않은 금메달은 없겠지만요. 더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금메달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 인천 아시안게임에 처음 선보인 유도 단체전인데요. 이 역사에 남을 초대 챔피언 자리에 대한민국의 이름을 새기겠다는 각오로 남녀 선수들이 도복끈을 고점했습니다. 희비가 교차한 순간들 함께해 보시죠. 선수 나이로는 환갑을 넘었다는 서른 살에 세계 최고의 연기를 펼친 것 같다는 이상욱 선수. 이 이상욱 선수처럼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아름다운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사이클 남자 옴니엄에 출전한 조우성 선수인데요. 이틀간 여섯 종목을 겨뤄야 하기 때문에 젊은 선수들도 힘들어하죠. 우리 나이로 마흔한 살의 노장 조우성 선수가 나이를 잊은 역주를 펼쳤습니다. 보는 이들을 감탄하게 만드는 체조 선수들의 아름다운 연기 뒤에는 반드시 점수가 매겨지고요. 허벅지가 터질 듯 힘차게 페달을 밟은 후에는 순위가 매겨지죠. 이렇게 숫자로 표현되는 결과들, 그 이면에는 숫자로는 다 담을 수 없는 노력과 감동이 있습니다. 그 감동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내일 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인천 아시안게임의 마무리 하이라이트.